자, 링크 행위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예전에도 이 링크 행위의 해석에 대해서 문제가 된 사안이 있는데 또 다시 판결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정리해 두시죠. 쟁점부터 보시죠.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 게시된 텔레그램 대화방을 운영하는 피고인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 저장된 다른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를 대화방에 게시했다. 이 링크를 게시했다. 이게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배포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느냐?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저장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를 대화방에 게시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배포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다. 자, 또 두 번째 쟁점. 피고인이 자신이 지배하지 않는 서버 등에 저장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에 접근은 했지만 위 성착취물을 다운로드하는 등 실제로 지배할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지 않은 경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소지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느냐? 원칙적으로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자기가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다운로드하는 등 실제 지배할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지 않았다라면 소지한 것으로는 원칙적으로 볼 수 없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보시죠. 청소년 성보호법, 아청법을 얘기하는 거죠. 11조 3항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배포, 제공하거나 이를 목적으로 광고 소개하거나 공연히 전시 또는 상영한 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여기서 배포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교부하는 것을 의미한다. 공연히 전시하는 행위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실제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인식할 수 있는 상태에 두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링크를 해놓는 것은 그것을 제반 사정을 종합해 볼 때 링크의 게시를 포함한 일련의 행위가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다른 웹사이트 등을 단순히 소개, 연결하는 정도를 넘어서 링크를 이용하여 별다른 제한 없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에 바로 접할 수 있는 상태를 실제로 조성한다면 이는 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직접 배포하거나 공연히 전시하는 것과 실질적으로 다를 바 없다. 같다라는 거죠. 따라서 링크를 걸어 놓았다. 이것은 배포하는 거랑 똑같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판례를 다 반복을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쟁점, 소지입니다. 자, 11조 5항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구입하거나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이를 소지, 시청한 자는 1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소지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자기가 지배할 수 있는 상태에 두고 지배관계를 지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 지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 따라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파일을 구입해서 시청할 수 있는 상태 또는 접근할 수 있는 상태만으로 곧바로 이를 소지로 보는 것은 소지에 대한 문헌 해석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으로 허용될 수 없다.
시청할 수 있는 상태, 접근할 수 있는 상태만으로 곧바로 소지론 볼 수 없다라는 거죠. 피고인이 자신이 지배하지 않는 서버 등에 저장된 그 성착취물에 접근은 했지만 이 성착취물을 다운로드하는 등 실제로 지배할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지 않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지한 것을 평가하긴 어렵다. 자, 그래서 대법원은 피고인이 성착취물이 게시된 텔레그램 대화방을 운영하는 사람으로 다수 회원들로 하여금 피고인이 게시한 다른 성착취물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통해 그 채널에 저장된 성착취물을 별다른 제한 없이 접할 수 있게 한 사안에서 피고인의 이러한 행위는 전체적으로 보아 성착취물을 배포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한편 피고인이 성착취물이 게시된 7개 채널 및 대화방에 접속은 하였지만 그곳에 게시된 성착취물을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 등에 전달하거나 자신의 저장 매체에 다운로드하는 등 실제로 지배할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것만으론 성착취물을 소지한 것으로 평가할 순 없다라고 본 거죠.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